안녕하세요. 저는 학생부 조성영입니다. 이번 수련회는 모든 프로그램이 다 재밌고 좋았습니다. 프로그램 중 핫토크라고 해서 익명으로 서로에게 질문하고 질문에 답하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그때 서로에 대해 더 잘 알게 되어서 좋았습니다. 첫째 날 학생부 기도회에서 기도를 하는데 기도를 하던 도중 하나님이 저를 너무 사랑하시는 게 느껴졌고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. 처음으로 기도회가 끝날 때까지 쉬지 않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. 둘째 날 예배 때 건반을 치고 있는데 원래는 눈에 들어오지 않던 가사들이 눈에 들어와 가사를 묵상하고 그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. 이번 수련회는 다른 수련회와 다르게 너무 재밌었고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